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서 사 장입니다. 예레미야서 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예레미야서 사 장 일 절부터 끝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로 알고 교독하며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너희는 유다에 선포하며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이 땅에서 나팔을 불라 하며 또 크게 외쳐 이르기를 너희는 모이라, 우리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자 하고
시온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라. 도피하라. 지체하지 말라. 내가 북방에서 재난과 큰 멸망을 가져오리라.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왔으며 나라들을 멸하는 자가 나와, 나와왔으되 네 땅을 황폐하게 하려고 이미 그의 처소를 떠났은즉 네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되리니
이로 말미암아 너희는 굵은 베를 두르고 애곡하라. 이는 여호와의 맹렬한 노가 아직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왕과 지도자들은 낙심할 것이며 제사장들은 놀랄 것이며 선지자들은 깜짝 놀라리라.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진실로 이 백성과 예루살렘을 크게 속이셨나이다. 이르시기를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리라 하시더니 칼이 생명에 이르렀나이다.
그때에 이 백성과 예루살렘에 전할 자가 있어서 어, 뜨거운 바람이 광야에 있는 헐벗은 산에서 내, 내 딸 백성에게 불어온다 하리라. 이는 키질하기 위함도 아니요 정결하게 하려 함도 아니며
이보다 더 강한 바람이 나를 위하여 오리니 이제 내가 그들에게 심판을 행할 것이라.
보라, 그가 구름같이 올라오나니 그의 병거는 회오리 바람 같고 그의 말들은 독수리보다 빠르도다. 우리에게 화 있도다. 우리는 멸망하도다 하리라. 단에서 소리를 선포하며 예루, 어, 에브라임 산에서 재앙을 공포하는도다.
너희는 여러 나라에 전하며 또 예루살렘에 알리기를 에워싸고 치는 자들이 먼 땅에서부터 와서 유다 성읍들을 향하여 소리를 지른다 하라.
그들이 밭을 지키는 자같이 예루살렘을 에워싸나니 이는 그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길과 행위가 이 일들을 부르게 하였나니 이는 네가 악함이라. 그 고통이 네 마음에까지 미치느니라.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부를 들음이로다.
패망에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나의 장막과 휘장은 갑자기 파멸되도다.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 소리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보라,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내가 산들을 본즉 다 진동하며 작은 산들도 요동하며
내가 본즉 사람이 없으며 공중의 새가 다 날아갔으며
보라, 내가 본즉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었으며 그 모든 성읍이 여호와의 앞 그의 맹렬한 진노 앞에 무너졌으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길 아, 이 온 땅이 황폐할 것이나 내가 진멸하지는 아니할 것이며
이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할 것이며 위의 하늘이 어두울 것이라. 내가 이미 말하였으며 작정하였고 후회하지 아니하였은즉 또한 거기서 돌이키지 아니하리라 하셨음이로다.
기병과 활 쏘는 자의 함성으로 말미암아 모든 성읍 사람들이 도망하여 수풀에 들어가고 바위에 기어오르며 각 성읍이 버림을 당하여 거기 사는 사람이 없나니.
멸망을 당한 자여, 네가 어떻게 하려느냐. 네가 붉은 옷을 입고 금장식으로 단장하고 눈을 그려 꾸밀지라도 네가 화장한 것이 헛된 일이라. 연인들이 너를 멸시하여 네 생명을 찾느니라.
함께 봅니다. 내가, 소리를 들은즉 여인의 해산하는 소리 같고 초산하는 자의 고통하는 소리 같으니 이는 시온의 소리라.
내가 소리를 여인의 이는 딸의 그가 헐떡이며 그의 손을 펴고 내게 화가 있도다.
그가 헐떡이며 이르기를 내게 화가 있도다. 죽이는 자로 말미암아 나의 심령이 피곤하도다
하는도다.
아멘. 예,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 위에 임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사 장 말씀 받습니다. 음, 예레미야 삼 장 앞에서는 돌아오라, 돌이키라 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었어요. 오늘 말씀에서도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일 절 다시 한번 보면 아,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내가 돌아오려거든 나에게로 돌아와라. 여호와에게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 필요한 것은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어, 주님을 향해 가는 것입니다. 어, 세상을 향해 가는 게 아니에요. 세상을 향해 가면서 하나님께로 향해 가는 것은 불가능해요. 어, 하나님을 향해 가는 자가 하나님을 믿는 자고, 어, 그런 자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향해 가는 게 중요해요. 그 복음성가 노래 중에도 그런 게 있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그렇죠? 세상 등지고 십자가를 보는 거죠. 어, 그냥 세상도 보고 십자가도 보고 뭐 이렇게 <laughs> 가, 가려고 하는 성향이 많죠. 네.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게 안 되죠. 음, 주님께서 주님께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가 코로나라는 어려움을 맞았고 지나가고 있습니다만, 어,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려고 그런 어려움의 문제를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 사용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려고 하실 때가 참 많아요. 인간이 어리석어서 고난을 당하지 않으면 깨닫질 못해요.
꼭 잃어버려야 소중함을 알고, 어려움을 당해야 감사도 알고, 사람이 꼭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하나님이 어려움을 주시기도 하죠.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지금 어려움을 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북 그, 어, 이제 바벨론이라고 하는 큰 제국이 북방에서부터 내려오는데, 어, 그 어려움을 왜 주시느냐? 아, 깨달으라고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깨닫지 못해요. 돌아오라고 주시는데 돌아오지 않아요. 참 그래서 어렵죠. 어. 자, 그러면 주님께 돌아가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아, 주님께 돌아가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회개라고 하는 것이죠. 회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죠. 회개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 절에 보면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빼고 그랬어요. 할례를 행해라. 마음 가죽을 빼라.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그랬어요. 스스로 할례를 행하라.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다 할례 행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할례를 행하라고 말씀해요. 그냥 할례가 아니라 마음 가죽을 빼라. 그냥 육신의 가죽이 아니라 마음의 가죽을 빼라. 어떻게 보면 육신의 할례는 형식적인 거잖아요. 다 하는 거니까. 그냥 다 하는 거 그거 하지 말고 진짜 마음의 가죽을 빼라. 그리고 여호와께 속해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 할례라고 하는 것이 본래는 세상 사람하고 똑같은데 그게 아니라 구별된 자에 대한 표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는 내 것이라고 하는 표식으로 할례를 행해요. 근데 할례를 행한다고 하는 건 아브라함 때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을 맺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할례를 행해서 내가 하나님의 것이 되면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신다고 하는 이 약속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육신의 할례를 행해요. 그런데 하나님 원했던 것은 육신의 할례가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 되는 거였죠. 그 표식이 할례였으니까. 중요한 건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했죠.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이 할례는 행하지만 형식적인 것은 하지만 실제로 돌이키지 않더라 말이죠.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들도 정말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회개함으로 돌이켜야 돼요. 회개함으로 돌이키지 않으면 그게 안 된단 말이죠. 형식적인 것으로 되지 않아요. 마음의 할례를 행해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돌이켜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오늘 말씀 십사 절에 쭉 내려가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십사 절에 보면 예루살렘아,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네 악한 생각이 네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그랬어요. 내 마음의 악을 씻어버려라. 그러면 구원을 받는다. 저 아, 내 안에 있는 악을 씻어버리는 것이 뭐예요? 그게 회개하는 거잖아요. 우리 안에 있는 악을 씻어버리고 회개함으로 주님께 돌아가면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 이렇게 약속하시고 알려주셨어요. 예레미야가 선포한 게 그거잖아요. 회개하고 돌이켜라. 그러면 산다. 그러면 산다. 그러면 구원하신다. 이 이야기를 선포했는데 사람들은 깨닫지 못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답답하죠. 그렇게 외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하는데 깨닫지 못하죠. 그래서 그가 슬퍼해요. 슬퍼해요. 그래서 오늘 십구 절에 보면 그가 슬퍼하는 장면을 보는데요. 십구 절에 이렇게 슬퍼하죠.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그래서 그는 들었죠. 하나님의 그 심판의 소리를 들었죠. 그 북방의 민족이 바벨론이 내려와서 징계하고 치는 그 소리를 들었죠. 그 전쟁의 소리를 들었죠. 그래서 선포하는데, 그래서 돌이켜야 된다고 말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깨닫지 못하고 돌이키지 않아요. 그러니까 답답하다, 슬프다 노래하는 것을 봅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거기 이렇게 안타까워 말하죠. 이십이 절에 보면 내, 박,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그랬어요. 악은 잘 행할 줄 알아요. 방법을 알아요. 근데 선을 행하는 건 몰라. 방법을 몰라요. 자, 그렇게 살아가는 이스라엘 유대의 백성들을 향해 안타까워서 소리하는 이 예레미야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돌아갈 때 그것이 구원임을, 그곳에 구원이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고, 우리가 늘 어, 죄, 죄를 죄로 알고 내가 부족한 죄인이라는 사실도 알고, 그래서 깨달아 돌이키고 주님의 속한 자가 되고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이 되셔서 여러분, 우리만 살 뿐 아니라 이 사회가 살고, 나만 사는 게 아니라 우리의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이 사회가 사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돌이키라고 회개하라고 선포하는 귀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이 땅을 바라보며 또한 우리 자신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통회하는 자들이 되게 도우셔서 하나님 정말로 저희를 통하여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의로운 자 열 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 성이 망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회개하는 자 되게 도우사 우리를 통하여 이 땅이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함으로 나아갑니다. 주의 성령께서 임재해 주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응답해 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이 동행하는 삶 살기를 소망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있습니다. 이제 주시기를 원합니다.